네, 첫 번째 동작은 와이드 스쿼트 with angel arm 동작입니다. 네, 먼저 다리 동작은 와이드 스쿼트 하는 동작으로 자세를 취해 주실 거고요. 손 모양은 angel arm이라고 해서 우리 날갯짓 하는 동작으로 천사의 팔 모양입니다. 자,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. 어, 다리는 어깨 넓이보다 살짝 더 넓은 동작으로 펼쳐주실 거고, 발을 정면을 보시는 게 아니라 바깥쪽을 향해서 펼쳐내 주실 거예요. 이때 뒤꿈치에 힘을 주셔서 내 몸통이 앞뒤로 흔들리지 않게 중심을 잘 잡아주시고요. 자, 천천히 먼저 스쿼트 해볼게요. 허리를 꼿꼿하게 세우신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보낸다 라고 생각하시고 앉았다가 일어나 주시는 동작이에요. 자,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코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일어날 때 허벅지 안쪽을 조여주시면서 일어났어요. 자, 요 동작을 이제 팔과 같이 한번 해볼게요. 두 팔은 팔꿈치를 접으셔서 구십 도 각도에서 시작할 거고, 먼저 다리를 접으셔서 엉덩이를 뒤로 보내세요. 자, 이 동작이 시작. 자, 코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등 뒤쪽을 조였다가 후 하고 일어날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가볼게요. 마시는 호흡에 팔꿈치를 내 겨드랑이 가까이에 붙이셔서 등 뒤를 조여주고, 내쉬는 호흡에 후 하면서 펼쳐주실 때는 쭉 광배근까지 늘어날 수 있도록 손끝이 멀리 하늘로 향하실 거예요. 가볼게요. 자, 마시는 호흡에 등 조여주시고 날개뼈 조이세요. 내쉬는 호흡에 후, 요 동작이에요. 제가 옆모습을 보여드렸을 때 와이드 스쿼트 자세에서 허리가 말리면 안 돼요. 허리가 말리는 게 아니라 허리가 꼿꼿하게 서 있는 동작으로 내려가시는데 엉덩이를 뒤쪽으로 보내면서 허리를 세워주셔서 내려갔어요. 자, 요 동작에서 등 뒤를 조여주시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두 손을 위에서 누가 나를 당긴다라고 생각하시고 쭉 뻗을게요. 이때 허벅지 안쪽 힘 주세요. 자, 가볼게요. 마시고 내쉬고 후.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고 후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다시 마시고 내쉬고 후. 오케이. 자, 요 동작을 하실 때 뒤꿈치에는 계속 꾹 누른다 생각하시고 일어나 주셔야 되고 반동 없이 진행해 주시는데 열 개씩 삼 세트 진행하시면 됩니다.